성공 명언 K. 오브라이언. 한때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이 결국에는 가능한 것이 된다. 장나라님은 천구백팔십일 년 삼월 십팔 일생으로 사십삼 세이며 고향은 서울특별시 은평구 역촌동입니다. 아버지 장연교, 어머니 이경옥, 오빠 장성원, 배우자는 정하철입니다. 중앙대학교 예술대학 연극학 학사, 장나라님의 종교는 기독교입니다. 장나라 이십삼 년만 연기대상에 오열, 가요대상까지 석권한 최초의 스타. 장나라 SBS 연기대상 수상, 궁금한 배우로 남고 싶어요. 장나라님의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배우 장나라가 이천이십사 SBS 연기 대상에서 대상을 거머쥐었다. 데뷔 이십삼 년 만에 첫 연기 대상입니다. 이십일 일 오후 서울 마포구 상암동 SBS 프리즘 타워에서 시상식이 열린 가운데 대상의 주인공은 장나라가 됐는데요. 장나라는 드라마 굿 파트너의 이혼 전문 변호사 차은경 역으로 분해 많은 사랑을 받았죠. 장나라는 인생에서 놀라운 일을 모두 에스비에스에서 겪는 것 같다. 제목 그대로 굿 파트너들을 만나서 대상 트로피를 만져볼 수 있었다며 울음을 삼켰습니다. 제작진과 동료 배우, 팬들에게 감사를 전한 그는 극중 함께 워맨스 케미스트리를 만들어낸 남지현에 대해 남지현이 있어 많은 것을 할 수 있었다. 드라마에도 내게도 복동이었다며 특별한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이어 사실 연예인이 되고 나서 되게 늦게 안 건데 더 빨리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얼굴도 모르는 사람이 저를 좋아해주고 저희가 만든 드라마 봐주시고 이 모든 게 얼마나 큰 기적 같은 일인지 나이가 들면서 깨달아서 감사하면서도 죄송한 마음이 되게 컸다며 시청자들에게 감사를 표했죠. 그러면서 궁금한 배우로 남고 싶다. 정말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진심 어린 수상 소감을 전했습니다. 명랑소녀 성공기로 신드롬을 일으켰던 장나라는 황후의 품격, 비아이피에 이어 굿파트너로 올해 SBS 드라마 최고 시청률인 십팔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이변 없는 대상 트로피의 주인공이 됐는데요. 이번 수상으로 장나라는 연말 지상파 가요 및 연기 시상식에서 대상을 모두 받은 최초의 스타가 됐습니다. 앞서 그는 이천이 년 엠비씨 십 대 가수 가요제에서 대상인 최고 인기 가수상과 케이비에스 가요 대상에서 대상을 받은 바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장나라님의 이천이십사 SBS 연기대상 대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양식 키포인트 바이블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 크리스찬 튜브였습니다.